오늘 제가 들고 온 카드는 시크를 써봤는데 누가 몇 명이 이제 이 얘기를 하더라고. 시크보다 어떻게 보면은 더 싸게 만들 수가 있어요. 진짜 최저로 잡으면 6800 FV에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좀 뭐 많이 들어간다 그러면 한 10,000 FV, 15,000 FV에 만들 수 있는 카드가 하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걔가 어떻게 보면은 이거보다 싼 거잖아요. 7,800원, 8,000원 이러는데 얘보다 좀 더 싸게 만들 수 있는데 얘는 어떠냐 라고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거를 한번 써볼까 싶어서 제가 구매를 좀 해왔습니다. 근데 이제 아예 무과금 분들한테는 좀 비싼 카드고요. 약간의 그래도 좀 약간 소과금? 성장 패키지? 이 정도는 지르실 수 있는 분들한테는 또 괜찮은 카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정말 운만 따라주면 6800 FV에 만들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요새 현금가로 얼마지? 성장 패키지를 안 산다고 생각을 하고 3, 4만원 정도의 오진으로 쓸 수가 있는 카드거든요. 136 오진에. 저는 저거를 이미 돌려버렸기 때문에 저는 그냥 순수하게 구매를 해왔고요. 이거를 한번 써보고자 제가 좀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환이 없어지면 더 싸지겠죠? 네, 교환이 없어지면 나중에는 더 싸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 카드를 좀 구매를 해왔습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선수는 탈리스카가 되겠습니다. 어우, 존나 비싸. 저는 이미 모먼트를 돌렸기 때문에 저는 이제 TP를 주고 사온 거지만, 만약에 정말 오늘 제가 써봤는데 오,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요 라고 얘기를 드린다면 토츠 모먼트로 만드십시오. 이렇게 그냥 돈 주고 사는 건 바보짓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니까 TP를 주고 사온 거지. 저도 만약에 제가 토츠 모먼트를 안 했으면 만들었습니다. FV 내고 만들었어요. 맞아. 예전에 구진 붙었던 걔야. 맞아요. 이것 때 제가 붙였었는데, 아 몰라, 이때는 좀 이상했어. 애가 보나지여서 그런가 보나제 룰렛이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요. 이번에는 높낮에 힐투로 바뀌었거든요. 패트릭 시크랑 주어진 거는 일단 비슷해요. 높낮에다가 힐투, 그 다음에 6피트 3인치, 그 다음에 얘가 마름 체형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 힐투랑 이런 거 괜찮은 거 아니냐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걸 한번 좀 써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민첩성이 244인데 244잖아요. 만렙 스탯에서 2 모자른 거예요. 이 애초에 민첩성 드리블이 개 높은 편으로 출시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무튼간에 우리의 탈리스카를 진화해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간에 우리의 탈리스카 진화해가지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하베르츠랑 한번 비교해볼까? 아 맞네, 스탯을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다. 야 압살하는데? 아 물론 오버롤 차이가 좀 있긴 한데, 야 이거 거의 FV 한 7000 FV, 8000 FV로 만드는 거 치고는 스탯 되게 잘 받았는데요? 그럼 약간 비슷한 스탯으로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 딱 이 정도 하면 되잖아요. 오, 이렇게 해도 나쁘지 않게 나왔구나. 사실상 우리 게임에서 의미 있는 스탯이라고 하면 가속, 질주, 슈팅력, 드리블, 민첩성, 반응도 이런 건데 그래 개압살인데요? 드케랑도 한번 비교해보겠습니다. 한 이 정도로 봐야 되네. 야 그래도 압살인데. <laughs> 아니 여러분 이렇게 봐도 야 이거 스탯 진짜 개잘 받았다. 그 다음에 또 비교할 만한 게 뭐가 있죠? 시크랑 비교해볼까?
야, 이거랑 비교를 해서 개압살인데? 이거는 오버롤 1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열올란! 아, 야, 이것도 이긴다! 야, 드볼민이 그냥 압살인데? 아, 챔베티람이랑도 비교해봐야겠다. <laughs> 그러니까 밸런스 빠지는 거 말고는 완벽한데 그냥? 슉. 그렇지. 야, 그냥 이걸로 붙어주면 안 되냐? 어제 저 시크 진화한다고 샀던 건데 그냥 이걸로 붙어주면 내가 너무나 고마울 것 같은데? 슛! 네, 하나도 고맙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슛! 그렇지! 오케이, 이렇게 붙여가지고 한번 우리의 탈리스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쓰면 또 장점이 그게 있죠. 어제 이제 시크 때 말씀드린 것처럼 토츠 1레벨 배지가 켜진다는 거. 근데 탈리스카 말고 136짜리 하나만 더 기용한다 그러면 3레벨까지 켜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메리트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의 메리트는 물론 이제 그냥 기본 성능도 중요하겠지만 이 배지가 켜지냐 안 켜지냐가 진짜 중요하다고 저는 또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얘에다가 136짜리 뭐 예를 들어서 코나테, 그라벤, 아니면 뭐 쿠르트와 <laughs> 이런 애들을 쓴다 그러면 <laughs> 3레벨 배지가 켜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탈리스카 만들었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배지는 플러스 16을 받고 있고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제가 10강 63투쿤으로 써보는 이유는 다른 애들이 다 10강 63투쿤인데 얘만 뭐 가성비 카드라고 해가지고 5강 30투쿤으로 쓰면 당연히 얘만 안 좋게 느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다른 애들이랑 동일한 환경으로 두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속 358, 그 다음에 질속도 322, 결정력 367에다가 근데 이게 확실히 많이 빠지긴 하네. 밸런스 266, 민첩성 그냥 깡으로 309가 나오고요. 드리블 355, 볼 컨트롤 358, 그 다음에 힘이 315, 헤딩 340, 뭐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높낮이로 이번에 변경이 됐고요. 그 다음에 뭐 강뚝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달려있지 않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제발 TP 생각하지 마시고 FV로 만든다고 생각을 하세요. FV로 만들면은 136짜리 오진인데 5만원이면은 개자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탈리스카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꺾은 다음에 여기서 힐투 빵. 오, 야씨. 괜찮은데? 괜찮은데요? 잠깐만요. 약간 티에리 앙리랑도 좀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그렇지! 여기서 꺾고 요렇게 힐투! 야, 이거 진짜 괜찮은데? 체감만 따지면 일단은 저기 뭐야, 시크보다 훨씬 나은데? 야, 씨. 괜찮은데? 앙리랑 진짜 비슷한 느낌인데요? 그 WWE25 앙리 있잖아요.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게 그냥 개인기 5성이 아니고 짝발인 느낌? 아, 이거 제가 레인보우로 켜놔가지고 이렇게. 아하, 이거는 좀 유효타가 떠줄만 했는데 별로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스킬 부스트라서. 오? 오?
아우 까비! 왜 근데 질속도랑 이런 게 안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가속이 사는 느낌이 확 드냐? 그렇지. 되냐? 아이고. 여기서 접었다가 존나 괜찮은데 잠깐만. <laughs> 5, 6만원이면 우리가 TP로 따지면 얼마 먹지? 현금으로 따지면 한 500배 나오니까 2,500억 정도의 돈인데 그거 치고는 굉장히 말이 안 되는 성능이. <laughs> 이렇게 가끔 고양이도 만져주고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와! 야, 이거 괜찮은데? 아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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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야, 너 왜 괜찮은데? 연계, 그렇지! 얘가 애초에 CF다 보니까 연계도 괜찮고, 이건 심지어 약발 패스잖아요. 개 깔끔한 거 봐. 여기서 한 발 넣어놓고 이렇게. 와! 자, 점수 걸고 한번 합시다. 아무나 들어와! 그렇지. 오케이, 오히려 좋아. 꽂고! 아! 응징을 가겠다. 점수도둑 죽어라! 까비! 가자, 풍선! 크로! 아! <laughs> 탈리스카 여기서 반발 넣어놓고 후려! 오라! 자, 아무튼간에 우리의 탈리스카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짜리 6만원짜리라고 생각하기에는 성능이 정말 괜찮습니다. 저처럼 약간 쇼크를 많이 올린다면 그 부분이 좀, 이 부분이 좀 걸려요. 그러니까 따줄 때는 따거든요. 아, 근데 딸 것 같을 때 못 딸 때가 좀 있어서 크로스 플레이가 좀 어느 정도 좀 많이 하게 되시는 분이라면 좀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확실히 랭크에 들어와서 쇼크를 많이 하는 편인데 쇼크를 못 받아 먹으니까 확실한 승리 타점이 잘 안 나온다 그래야 될까요? 결승 타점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탈리스카가 딱 따가지고 게임을 이겨야 된다! 이런 타이밍에 자꾸 못 넣는 경우들이 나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발밑으로 플레이를 많이 하신다, 나는 크로스를 많이 안 한다, 그런 분들한테는 추천드릴 만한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WW25 앙리랑 진짜 체감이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WW25 앙리 같은 스타일을 좀 원했는데 가격이 많이 비싸서 못 쓰셨던 분들, 그런 분들이라 그러면 저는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뭐 힐투힐도 굉장히 길쭉길쭉하게 잘 나가고, 그 다음에 커즈 드리블하기에도 편안하고, 공 받자마자 페이크 슛 스쿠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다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거기다가 배지까지 켜진다라는 게 굉장한 메리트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발밑 플레이하기에는 나쁘지 않았다. 지금 현 메타에서는 괜찮은 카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현 메타에 거스르는 사람인 거지 얘가 현 메타에 안 맞는 카드는 아니라는 거예요. 시크랑 딱 비교를 하면 시크는 헤더를 좀 더 잘 받아 먹었고 얘 같은 경우는 헤더 타점 위치가 좀 애매한 경우들이 있고 대신에 그만큼 커서 드리블이라든지 heel to heel 하기에는 이게 좀 더 편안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탈리스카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니 뭐요?